안녕하세요. 숏토리 진행의 임진입니다. 오월 가정의 달 저희가 준비했던 당신의 소중한 마음을 전해요 이벤트에 많은 메시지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월 팔일 어버이날 전광판에 소개되었던 메시지를 함께 보시고 창원 소식 전해드릴게요.
혜주야, 아빠 유튜브 나왔다. 너 몸 건강히 잘 있지? 누가 뭐래, 건강이 최고다. 그 너 알고 있나? 창원 유일하게 의사학교가 없단다. 에?
아우, 참말로 그런 얘기 와 요서 아요.
와, 얘기해도 되지. 여는 의사도 멀리서 온다 카더라. 의사학교 유치 안 돼 뭐 너가 우리 책임지래.
함부로 그런 소리 하지 마. 아들한테 인사하는 걸 안 가요.
와, 안 되노?
이건 빼부서 안 된다, 안 된다.
에이 마, 됐다 마.
우리는 괜찮은데 몇 아들 며느리 보면 안 된다.
할아버지, 그런 이야기 말고 다른 이야기 해주세요.
예. 예. 아이 와, 내 뭐 틀린 말 했어. 에? 너 키운다고 몸 생각도 못 했다가 이제 너그 음악이랑 알콩달콩 좀 살아볼래. 성한 데가 없다. 그렇게 의사학교 유치해 주든가. 아니면 너가 알아서 해래.
그거는 맞는 말이래요. 그지?
의과대학이 없는 유일한 인구 백만 이상 대도시, 응급의료 취약지역, 창원시민의 염원, 창원시의 삼십 년 숙원인 의과대학 유치로 지역 의료 불평등과 진료 격차를 해소를 위해 백만 시민, 백만 서명운동이 칠월 말까지 삼십만 이상 서명 목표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창원시민의 염원과 목소리가 되어줄 창원시 의과대학 유치 백만 시민, 백만 서명지는 향후 청원서와 함께 중앙정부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한 분 한 분의 목소리가 모여 큰 목소리를 낼 때 비로소 창원시민의 염원이 이루어집니다.
아이고, 삼십 년 동안 안 된 게 저게 되겠나 어데. 그래도 해야겠지.
창원시는 최근 임대차 계약 종료 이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전세 피해에 대하여 신속하게 대응하고 경상남도 주택도시보증공사, 한국토지주택공사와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전세 피해 예방을 위해 합동점검을 실시합니다.
전세 피해 임차인은 경남도청에서 전세 피해 확인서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확인서 또는 증빙 서류를 은행에 제출하면 저리대출을 받으실 수 있고, 긴급히 거처가 필요하신 전세 피해 임차인은 관내 엘에이치 보유 공공임대주택을 활용하여 긴급 주거를 지원합니다. 또 피해 사전 예방을 위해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 지원 사업과 저소득 청년층 대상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를 지원합니다. 삐빠빠룰라, she's my baby. 창원시 관내 전 시내버스의 기존 엘티이 와이파이 장비를 파이브지 통신 장비로 교체하여 시민과 방문객에게 고품질의 와이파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창원시는 증가하는 반려동물과 반려인, 비반려인 모두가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 정착을 위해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서툰 당신의 개 반려견 문화교실 강연을 진행합니다. 서툰 당신의 개 반려견 문화교실에서는 반려견을 키울 때 필요한 기초 이론과 실습 교육, 반려인의 수요에 따라 반려견의 문제 행동 교육, 개인별 일 대일 상담 교육을 유월 구일까지 창원 펫빌리지 놀이터에서 진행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 담당 부서 또는 창원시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세요. 또 최근 들어 이슈가 되고 있는 길고양이 학대 등을 예방하고 올바른 가치관 형성에 도움을 주고자 십삼 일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찰칵이 김하연 작가와 함께 길고양이 어디까지 알고 있나요? 라는 주제로 창원시 농업기술센터 대강당에서 무료 공개 강연을 실시합니다. 오늘의 꿀팁 뭐라고요? 창원시 세계 직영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유기동물을 입양한 경남도민에게는 지정된 동물병원에서 유기동물을 입양한 입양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유기동물 공감 진료 할인 바우처가 제공됩니다. 바우처는 창원시 동물병원 중 오십칠 개의 유기동물 공감 사업에 재능 기부로 참여하는 유기동물 공감병원에서 접종, 진료, 수술 등의 진료비를 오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창원 맛집 선정위원회에서 관내 음식점 육십 개소를 현장 평가하여 이천이십삼 년 창원 맛집 오십오 개소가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또 창원시는 착한 가격 업소 선정으로 지속적인 소비자 물가 상승 상황에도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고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지역 물가 안정에 기여하는 착한 가격 업소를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거 얼마예요? 네?
비파파룰라, she's my baby.
이번 주 숏토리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다음에 우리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